이거 얘는 이제 얘네 부분집합 이의 세제곱이 있는데 얘가 있는데 만약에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하고 영만 있으면 될까 안 될까? 마이너스 일하고 영만 있으면 어? 요 두 개만 있으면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일 곱하면 일이 돼버리잖아. 근데 일이 없잖아. 그래서 안 되지? 어? 그래서 마이너스 일하고 영만 갖고 있는 경우는 안 돼. 그래서 그 마이너스 일하고 영이면 일은 갖고 있거나 안 갖고 있나. 그래서, 그래서 마이너스 일하고 영만 갖고 있으면 될 수가 없지. 그래서 그 경우를 어? 마이너스 일은 갖고 일은 원소를 갖지 않는 부분집합이겠어. 자, 그럼 마이너스 일은 갖고 일은 갖고 있지 않으면, 그래서 그러니까 영은 갖고 있던지 안 갖고 있던지 상관없는데 요거 마이너스 일은 갖고 일은 갖고 있지 않는 거. 둘 다 다 지우면 하나의 부분집합이겠으니까 이를 빼고 또 공집합도 아니라서니까 하나 더 빼줘야지. 해서 뭔가? 자, 칠십. 어. 자. 어.